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9월 15일 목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4장 10절에서 27절까지입니다. 본문에서는 아브라함의 보냄을 받은 종이 이삭의 배우자가 될 리브가를 만나게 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 성도는 모든 일에 기도해야 함과 하나님은 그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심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모든 일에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10절 보시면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10편을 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보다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렀다라고 하였습니다. 주인 아브라함에게 이삭의 배우자를 택할 사명을 받은 종은 팔레스타인에서 메소보다미아 나홀의 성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본문 11절을 보시면 그 낙타를 성밖 우물 곁에 굴렸으니 저녁 때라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때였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나홀성에 도착한 아브라함의 종은 낙타들을 성밖 우물 곁에 굴렸습니다. 그곳은 생활에 필요한 식수를 얻는 곳이었고 무더위가 지나고 저녁 때가 되면 여인들이 그곳에 와서 필요한 물을 길어가는 곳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이렇게 여인들이 많이 모이는 곳인 성밖 우물 곁에서 이삭의 배우자가 될 사람이 있는지 찾으려 했던 것 같습니다. 본문 12절에 보시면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라고 하였습니다. 나홀성에 도착한 아브라함의 종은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기도했습니까? 주인에게 받은 사명을 순조롭게 잘 감당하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의 종이 행하려는 이 일은 참으로 황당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가 나홀성에 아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설령 누구를 만난다 하더라도 그의 사람 됨됨이와 또 그 가문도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주인의 아들이 평생을 살 배우자를 택하여 데리고 간단 말입니까?
이것은 그야말로 망망대해에 표류하고 있는 것과도 같고 모래 해변에 떨어진 바늘을 찾기와도 같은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막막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것은 기도입니다. 함께 계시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종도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순조롭게 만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였습니다. 기도란 나의 지혜와 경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본문 13절 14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의 종은 자신에게 부여된 이 사명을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 여행하는 내내 고민했던 내용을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이 종의 기도를 보면 그는 겸손하며 신실한 자였습니다. 그는 나름대로 어떻게 할지를 생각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야 함을 알아서 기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바른 신앙의 모습이겠습니까? 내가 아무리 치밀하게 준비를 했더라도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야 한다라는 사실을 알고 기도하는 자입니다. 참 신앙인은 사업을 하든 자녀를 양육하든 교회를 섬기든 공부를 하든 내가 할 것을 철저히 준비하되 하나님의 은혜가 거기에 임해야 함을 아는 자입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어떤 일을 계획하시든지 잘 준비하시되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함을 잊지 마시고 기도하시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묵상할 내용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신다 라는 것입니다. 본문 15절에 보시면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신실한 분이십니까? 아브라함의 종이 기도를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나왔다고 하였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의 종은 그 여인이 장차 이삭의 배우자가 될 것이라고 확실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리브가를 만나 이야기하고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면서 그는 하나님이 그의 기도대로 순적하게 인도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본문 26절 27절에 보시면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라고 하였습니다.
리브가와 대화를 나누던 아브라함의 종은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였습니다. 왜 대화를 나누다가 머리 숙여 여호와께 경배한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이 너무도 놀라워서가 아니겠습니까? 그는 이삭의 배우자가 될 사람이 동물들의 목마름도 볼 줄 알고 또 기꺼이 몸을 움직여 물을 길러다 줄 그런 성실하고 헌신된 사람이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기를 위해 기도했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그 기도한 내용대로 꼭 적합한 사람을 만났을 뿐만 아니라 리브가라는 이 소녀가 아브라함의 친척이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아브라함의 친척 중에서 배우자를 찾아야 했었습니다. 근데 그것은 기도하지도 않았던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구하지 않은 것까지 응답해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기도한 것을 응답해 주실 뿐만 아니라 기도하지 않은 것까지 가장 선한 것으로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예레미야서 33장 3절에 보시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하나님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하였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신다 했습니까? 내가 응답하는 것은 물론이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까지 네게 보여주시겠다라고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이 말씀 그대로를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친절하고 따뜻하며 자기 희생적인 사람을 만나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더니 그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리브가라는 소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알고 보니 기도하지 않은 것, 즉 이 리브가가 아브라함의 친척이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와 대화하면서 아마도 몸에 전율을 느꼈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이 어쩌면 이리도 정확하게 또 선하게 인도하셨을까? 그래서 대화를 멈추고 머리를 숙여 하나님께 경배하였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기도하지 않은 것까지도 다 헤아리고 준비하여 주시는 분입니다. 이 사실을 확인하게 될 때 하나님께 머리 숙여 경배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하나님이 응답하시되 신실하게 응답하심을 알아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 되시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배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는 어떤 일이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신실하게 응답하시되 기도하지 않은 것, 더 중요한 일들도 가장 선하게 인도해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의 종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가 구한 것과 구하지 않은 것까지 신실하게 응답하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저희들도 어떤 문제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 되게 해주시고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경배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응답받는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